가장 제가 크게 보고 있는 사파의 관점은 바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조정이 시작해서 여기까지 구월이거든요. 아마 굉장히 여러분들은 고달픈 장을 경험하게 되지 않으시... 안녕하세요, 차파입니다. 영상 찍는 현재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아, 오늘도 비트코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상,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일전에 라이브 방송을 좀 했었고, 라이브에서 했던 분석을 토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일 차적으로 지속적으로 저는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뭐냐면, 지금 현재 여기에서부터 여기를 삼 파 구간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이렇게를 삼 파 구간으로 두고 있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는 이제 보시면은 작게 그려드릴게요. 여기 삼 다시 삼을 일, 이, 그리고 삼 연장 나오고 사 나오고 오 나오고 해서 이렇게 하나의 큰 삼 파가 끝날 것이다 어, 라고 분석을 좀 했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의 차트 정황상 오늘은 조금 중요한 얘기를 할 거니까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 지금의 현재 그림이 어떻느냐, 일단 저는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메인 관점을 어느 하나의 그 기준점을 좀 두려고 합니다. 뭐냐면 일단은, 일단은 여기를 삼에 삼이 하나가 끝났다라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가, 그리고 이 오가 diagonal 형태로 진행이 됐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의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지금까지의 여기 구간은 뭐냐, 일단 사파로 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파로 보고 있느냐, 간단하죠. 주봉상 사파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일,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삼, 그 다음에 현재 사가 진행 중이고 오가 남았을 것이다. 일단 이렇게 메인 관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여기 이 메인 관점을 토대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되게 중요하게 보는 보조지표 중 하나가 바로 이 알에스아이인데요. 저희 심화반 강의에서도 이 저는 심화반 강의를 할 때, 차트 강의를 할 때 학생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어떤 이 이런 차트적인 부분보다 이 알에스아이적인 부분을 더 강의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알에스아이는 굉장히 저한테 힌트를 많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장에서의 특징이다라고 한다면 이 날봉상 알에스아이 계속 이 중간 지점 사십구 점 육칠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지켜주는 어떤 움직임이 나온다. 그거는 우리한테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라는 얘기를 저, 제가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상승장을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어때요? 중간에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죠. 그죠? 그러다가 이게 뚫리고 나서는 이게 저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음, 근데 저는 여기에서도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하락분이 나왔을 때 지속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이쪽 구간들을 지지를 해줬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하락이 나오면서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꺾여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알에스아이가 다시 회복을 해서 여기에 얹혀지지 않는 이상은 아직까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차트를 접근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고, 또 그거를 메인으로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하여 아직까지 여기에서 오파가 남았느냐 안 남았느냐를 지금 현재 판단을 하기에 가장 좋은 근거는 알에스아이가 다시 원상 복구해서 오십이로, 오십이로 안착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줬을 때 관점이 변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현재 알에스아이가 여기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관점은 여기에서 삼 파가 끝났다 라는 거를 관점으로 가져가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관점을 메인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여기서 시작된 상승장에서 지금 현재 사 파에 접어들었다고 잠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과연 그러면 이 사 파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저는 이 오 파가 연말쯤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있고요. 이 오 파가 이루어지게 되면 저는 비트코인의 주봉상, 주봉상 하나의 큰 하나의 사이클이 마무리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짧죠. 아마 이때처럼 이런 폭발적인 삼 파의 어떤 그 상승장은 우리가 기대하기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전고를 뚫었다 하더라도 그 전고를 뚫고 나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은 사실 차트상 그렇게 좋은 모습도 아니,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 사 파의 끝자락은, 사 파가 진행됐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이 끝자락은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에 대한 일, 이, 그리고 삼에 그리고 사에 대한 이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조정분이기 때문에 아 조정분이 꽤 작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은 바로 이 구간이죠. 이삼육 구간에서 지속적인 지지를 받고 있고, 이게 뚫린다면 우리가 봐야 되는 구간들은 아마 여기일 것입니다. 근데 여기 또한 어때요? 매물이 없죠. 그죠? 여기까지 최대 영 점 오 구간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여기 매물대가 다음 매물대이기 때문이죠. 혹은, 혹은 여기인데 여기는 생각보다 매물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성이 있고요. 사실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한들 차트상 사 파가 여기까지 내려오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와도 사실은 충분합니다. 그죠? 오 파가 단절이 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 파가 연장이 나올 수도 있죠. 최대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봐, 봤을 때, 봤을 때도 이게 현재 십 파 진행 중이라면 여기 구간이 가장 유력해 보이네요. 그래서 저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구간을 일단 여기, 여기 구간을 가장 가능성이 높은 구간으로 사 파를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게, 이게 에이비씨인지 아니면 더블유엑스와이인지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으나, 만약 우리가 이게 흘러가는 거를 살펴본다면 꽤나 우리를 지루하게 만들 수 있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여기에서 십 파 넘어 떨어지는. 그래서 이때가 지금 현재 반감기잖아요. 이제 사 일 남았거든요. 사 일 남았어요, 반감기가. 그래서 가장 제가 크게 보고 있는 사 파의 관점은 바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흘러가면 기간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조정이 시작돼서 여기까지. 그래서 약 구월까지, 구월이거든요. 그래서 구월까지 삼월부터 약 육 개월 정도를 아마 굉장히 여러분들은 고달픈 장을 경험하게 되지 않으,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나의 큰 조정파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죠. 그죠?
세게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나의 에이비씨가 끝나고 나면 아마 여기에서 또 하나의 오파동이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오파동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는 크지 않을 수 있다. 크지 않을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의 관점은 이렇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은 관점 말씀드리자면 현재 저는 여기서 하나의 에이비씨가 만약에 진행 중이라면 C파가 더 나와야 된다. 더 떨어져야 된다. 그리고 그 지점은 아마도 짧게는 A를 깨는 여기 지점, 길게는 육일팔 연장 여기 지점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하지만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 여기서 한 파동이 떨어지고 여기에서 좀 반등이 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은 제가 한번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도 지지가 일어났고 여기에서 지지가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에서 소폭 반등이 와서 살짝 떨어질지 아니면 반등으로 다시 한번 에이비씨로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현재는 C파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 C파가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죠. 삼 파가 연장이 돼서 오 파가 이렇게 끝날 수 있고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떨렁을 잡는 것보다는 올라왔을 때 숏으로 진입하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분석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파일럿 카페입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 단톡방, 어, 단톡방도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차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모집 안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강의 후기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강의에 대해서 부정적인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강의 후기를 보게 된다면 제가 얼마큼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얼마큼 진심으로 가르칠 만한 실력을 갖고 있는지를 아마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강의를 듣고 후회하시는 분들은 정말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강의료라는 게 차라리 내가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 수업료를 내고 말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정말 정말 쓸데없는 짓입니다, 여러분들. 제 강의는 기간 제한이 지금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기간 제한이 생길 예정이긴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적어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차트 보는 눈을 띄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